지난 대선 이재명은 4년 연임을 이야기했습니다. 그 근거로서 대통령의 책임 강화를 이야기했는데 또한 개헌 당시 대통령에게는 미적용이라고 했습니다. 논란이 되었다가 싹 지운 지금 이 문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국조실 문서이며 이 국조실은 국무조정실이라 이겁니다. 제 예상은 시기가 다음 총선 이후로 될 것으로 보이며 다음 총선은 2028년 4월이 되겠습니다. 우려스러운 것은 진짜인 줄 알더라 라는 발언이 이 건과 붙으면 이 미적용이라는 것이 없던 일이 되어버리는 겁니다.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제가 왜 일어나지도 않는 일을 이야기하느냐. 민주당 지지자들은 연임이라는 게 뭐 어때서 이재명 대통령이 하면 잘하는데 라고 한다는 것 때문이에요. 여기서 의문점, 민주당에서 한자리 하고 계시는 그 많은 운동권들, 이들의 정치적 명분은 독재에 맞서 싸웠다는 것일 겁니다. 그런데 지금 개헌을 통해 연임을 하자는 건가요? 이재명 대통령은 다르기 때문에 괜찮다고요? 좋은 의도로 만들어진 기관은 감사를 받지 않는 게 맞습니까? 허울뿐인 이 책임 강화, 이걸 어떻게 평가합니까? 감사가 되질 않는데. 이제 검찰도 없습니다. 책임은 어떻게 묻고 어떻게 지는 겁니까? 그냥 마냥 좋다고들 하지 마시고 생각들을 한번 좀 해보세요.